애기야, 일로 와. 다음 손님. 애기야, 다음 손님. 아이고, 좋아. 그 털 건드리지 마. 곰이털이야. 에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애기, 아이, 시원해. 어이, 잘한다. 어이, 이뻐. 세상 얌전해. 애기야. 고생. 고생. 애기야. 완전. 아이고. 애기야. 시원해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시원해. 여기도 쓱쓱. 어우. 어우. 응. 그렇게 그윽하게 쳐다봐. 시원해? 그걸 왜 만져? 아이고. 배도? 오케이, 오케이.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지 마. 배 달라는 거 아니었어? 배도 해야지. 배도 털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털 봐. 다 너 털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끝났어? 아니. 털 날려. 아이, 살살, 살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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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착하다. 좀 이따 해줄게. 털 다 빗고. 벌써? 벌써? 에헤이. 에헤이, 입에 털 들어가. 에헤이.
자기야, 이 정도면 다 빗었지? 그치? 털 만들어줄게. 자기야, 멈춰줘.
이거 하루 종일.
네.
이걸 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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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잉.
입에 물었어. 줘. <laughs> 백이야. 그 침대 아래로 갖고 들어가면 안 돼.